반갑습니다. XD 팬 여러분, 어도비코리아 안지원입니다. XD 이공이일 업데이트 문서 asset 그룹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현재 열려있는 문서는 그룹화가 되어 있지 않는데요. 컬러나 문자 스타일 등을 추가하여 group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artboard들을 선택한 후 색상과 문자 스타일 우측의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해당 artboard의 모든 색상과 스타일이 들어오게 되는데요. 이제는 이 안에서도 원하는 개체들을 골라 우클릭 후 새 그룹으로 만들어 폴더화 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black 그룹 안에서 또한 새 그룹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문자 스타일도 마찬가지로 일부 개체를 선택 후 우클릭하여 Basic Gothic이라고 만들어 볼게요. 나머지 일부를 선택하여 피 이십이로 또 다른 그룹을 만들겠습니다. 기존에 복잡하게 나열되어 있던 asset들을 보다 일목요연하게 정리할 수 있게 되었고, 따라서 디자인 시스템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완성된 것을 내보내기 하여 라이브러리에 게시할 수 있는데요. 게시 버튼을 누르면 클라우드 문서로 저장이 가능하며 다른 사용자들과 공유하여 전체적인 문서 asset을 다른 이용자와 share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